여기가 어디요? 어떤 이상한 동굴에 들어왔는데 이런 곳에 왔다요. 아, 이상해. <laughs> 옛날 말투 못 따라하겠네요. 옛날 말투 한 번만 가르쳐 주실 수 있어요? 한번 따라해보게요. 에? 에? 이리 오너라. <laughs> 맞아요? <laughs> 이리 오너라. 어명이다. 어명이다. 어명이다.
내 사람이다. 내 사람이다.
내 사람이다.
은혜한다, 은혜.
내 사람을 은혜한다. 불허한다. 불허. <laughs> 불허한다. <laughs> 이상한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재밌어요? 또 뭐 재밌는 말투.